소나 해리스님 별풍선 100개 감사합니다.
아이고, 뭐야.
여유가 되시면 구보라하고 듀오 가능하신가요?
오, 예? 지금이요? 지금? 지금? 지금이요? 1승 1000개 미션 있다고? 바로 갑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백크님 나이가 몇 살이시죠?
저요, 저 21살이요.
아, 애기네. 누나라 불러.
예? 예. 나이가 어떻게 되시는데요?
저 22살이요.
뭐야, 동갑이네. 진짜요?
네, 22살입니다. 누나라 불러라. 아가야.
아니, 예, 누님.
기다려봐. 아, 드디어 동생을 만났습니다. 드디어 동생을 만났네.
아니, 야, 친구야. 구구나 다, 구구 다 내 친구야. 보리라 부르면 되나?
잠깐만 기다려봐. 어?
보리라 부르면 되나?
아, 웬 보리야?
어? 아, 보라, 미안하다, 미안하다.
웬 보리가 뭐야? 보리초도 아니고.
아, 보라, 쏘리.
땡큐.
방금 뭔데? 빼면서 해봐. 너 빼야 돼.
잡았다.
쭈밥을, 쭈밥을.
아하하, 좋다, 좋다. 아, 빨빨 빠꾸 빠꾸.
헷갈린 거 같아.
아,
헷갈린 거 같아.
초이소. 아, 백크야, 너 진짜 겁나 궁금한 거 있는데 물어봐도 되냐?
나한테?
어.
뭔데?
야, 너 진짜 모쏠이야? 진짜야?
어.
아, 진짜야?
어, 어.
아, 귀엽다.
왜인 거 같은데?
어, 나 사실 이유를 모르겠어.
아, 그래? 나 왜?
백크 정도면 얼굴도 잘생기고, 좀 귀엽게 생기고,
공허의 첫 번째 규칙.
어, 말도 귀엽고, 어, 그런데? 왜 없지?
내가 귀엽게 생겼어?
어, 귀엽게 생겼지.
그런 말 하는 여자 처음인데?
아, 그래. 차라리 내가 생긴 게 낫지.
뭐야, 얘.
내가 생긴 거지.
적을 처치했습니다.
그래, 나이스, 나이스. 야, 야, 조심하라, 카타.
적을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와, 너무 세다.
아, 그거 너무 세다.
땀 살짝 보낸다.
아, 야, 야, 야. 최선을 다해서 그 카타가 죽는 거 다 해먹거든? 나이스. 아, 와.
적 트리플 킬.
아, 아직 안 해쳤지, 우리?
마무리.
오케이, 오케이. 어, 도전 아직 안 해줬으니까, 어.
패배.
너는 모쏠 아니야?
어, 나 모쏠 아닌데? 누가 봐도 아닌 것 같이 생기지 않았어? 뭐, 약간 연애 상담할래, 나한테?
나랑 비슷한 건 줄 알았는데 아니었구나.
일단 백크는 그냥 그 자체로 귀여워가지고 괜찮아.
아니, 미안한데 계속 귀엽다라고 하지 말아줄래? 약간 얼굴이 빨개진다.
아, 아, 귀엽네.
좀 부끄러워져. <laughs>
아, 귀엽네. 아, 너 뭐야?
야, 보라야. 너 팬닉 뭐야?
어, AA.
뭐 특별한 뜻이 있어?
어, 네.
어.
내 왕찌찌 사이즈야.
아, 뭐라고? 야, 야, 잘못 들었나 내가? 그렇게 말해야 돼? <laughs> 야, 뭐야?
아, 나는 되게 당당한 사람이야.
근데 앞에 왕은 왜 붙이는데?
아니, 마음만은 크니까.
아,
백크야, 오늘 잠 못 자고 싶냐?
어? 어? 잠 잘 자고 싶은데?
아, 내가 애교 한 방 부리면 너 밤새 내 생각보다 잠 못 자게 할 수 있어.
잠 못 자?
<laughs> 싸늘하다, 씨. 야, 혹시 막 화나서
아, 아니야. 화 안 났어, 화 안 났어.
잠 못 자는 거 아니지?
방금 애교 보고 속마음으로 화가 난다.
내가 또 원딜 또 장인이거든.
Yes or no.
여러분, 저는 뭐 없습니까? 저도 뭐 풍 바르면 애교 보여줄 수 있는데.
왜?
보여줘.
응?
아, 어? 무슨 소리가 났는데? 잘못 들은 건가?
말고.
잠깐만.
이거 그거야. 휴대폰 소리. 알람 소리야.
소리가 났는데 잘못 들었나?
야, 이거 라인 푸시 빨리 해봐. 미니언 줘, 미니언 줘. 간다, 간다. 와, 저만 걸어줘. 풀 뺀다는 마인드.
나
풀만 뺀다는 느낌으로.
한번 더. 야, 그래, 평타 때려.
나이스!
나이스.
좋았다.
따따따따따따따따. 야! 어! 야, 야, 잠깐만.
와, 너무 좋은데?
잠깐만.
인정, 인정, 인정.
나이스.
방금 좋았다, 인정.
아, 나이스다.
느낌 있네.
진수하게 인기있어. 잡고 싶다. 게임 잘하는 거.
와봐, 와봐.
야, 나 없어. 나이스. 뭐야.
여자입니다.
왜? 오, 엄청. 야, 물보라네.
아, 저 무슨. 야, 야, 야. 이것도 뭐야? 와봐, 와봐.
와, 진짜 레전더네, 레전드. 양식가 레전드죠?
근데 너, 원래 그래. 막 스킬 쓸 때마다, 예! 이러면서 원래 그래?
그렇게 하면은 조금, 어머, 어머, 어머.
야, 잠시만.
그렇게 하면 조금 더 집중이 잘 돼.
그렇게 하면 뭐? 집중이 잘 된다고?
너도 해봐. 너도 해봐.
얍! 약간 이런 식으로.
아, 귀엽다.
얍!
아, 자식 귀엽네. 아, 가와이.
엽!
<laughs> 야, 그렇게 하면 여친 쌉 가능. 야, 그렇게 하면 여친
아, 그래? 야, Q 쓸 때마다 얍 하면은 여친 생겨?
나 말고 다른 여자 BJ들이랑 하면서 얍!
얍!
얍! 하면은 그 여자애가 너무 소풍 간다, 야, 진짜로.
엽! 아, 진짜로? 야, 꿀팁 감사.
아, 진짜 원딜 차이 개오진다. 야, 방금, 야, 백카 공중에 뜨는 거 왜 이렇게 귀엽냐? 야, 나이스 잡았다. 야, 이거 잡는다고? 와, 이걸 잡는다고?
아우. 아, 이게 패스해볼까?
아, 이거. 私です。
아, 야, 그만해라고.
에?
야, 진짜 하지 마라. 야, 큰일 났다. 밤 되면은.
안 기모띠.
<laughs> 재밌네.
2,800원 있다고? 좀 해봐. 이거 안 되냐?
뺄게요.
아, 어,
보라야, 너 그 인스타 봐도 돼?
어, 봐도 돼, 봐도 돼. 아, 너 여기 들어갔다.
와, 팔로우 엄청 많네. 얘 너야 이거?
어?
너 맞지?
혹시 우리 주인님 못 봤어? 딱 너만 안 돼.
아, 야, 이 새끼. 야, 잠깐만, 잠깐만. 야, 타임. 야, 잠깐만, 타임.
내 고기 고기 물고기 어디에?
아! 아, 잠깐만요. 씨발, 오지 마! 어.
보라야, 미안하다.
어.
와, 이거 사기인데? 야, 이거 사기인데 그냥?
아, 잠깐만, 잠깐만. 야, 야, 잠깐만, 잠깐만. 야, 이 개같은
자, 액체형이요.
백크야, 백크야.
뭐 불러? 야, 야, 와, 어, 당황스럽네.
백크야, 백크야.
야, 일단 와봐요. 시작.
아이, 씨발. 백크야. 아, 족같은 새끼야. 아, 좀 맞아라. 아, 좀 맞아달라고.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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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 진짜 너, 야, 존나 너 양심 없냐, 진짜로?
아, 유치원 써도 돼. 쓰고 싶으면.
아, 김옥비.
아우, 뭐야, 오.
아, 아,
아니, 맞아주고 싶어도 맞을 수가 없어. 야, 잘 피하는데. 어우, 어우.
아,
어우, 야, 야, 야.
아, 예.
아, 뭐야, 뭐야. 이쪽?
아, 아, 씨발.
아, 뭘 말, 난 무슨 맞고 불세.
아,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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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기 꺼져.
핸디캡 한번 줄게.
야, 한 번만, 한 개만 더. 야, 한 개만 더. 야, 야, 야. 방송각 못 올려.
아, 맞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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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춰.
한 번만 더, 한 번만 다른 데 던져라.
야, 맞추라고, 맞추라고.
맞추라고?
어, 맞춰, 맞춰. 응, 피해? 끝! 야! 와, 너, 야, 너 심각하다. 뭐하냐? 아, 오케이, 그럼 너 여기서 EP로 이기면은, 그러니까 내가 이기면은 내가 한 판 더 해줄게.
어.
기회 한 번 더 줄게.
아,
어. 야, 뭐, 아니, 뭐 하는데? 왜, 뭐야? 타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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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타임. 야, 하지 마봐, 하지 마봐. 야, 뭐해? 한 대 맞아.
아이씨.
일단, 야, 뭐 갑자기 평타를 때리네.
야, 얘 꺼져.
야, 자, 50초, 아, 50초.
어. 어, 어, 어. 아, 좀 가만히 좀 있어봐. 예. 아!
이쪽?
어,
와우, 좋았다, 방금. 응? 와!
아, 예.
이쪽? 오케이.
아, 씨.
피 비슷하고요. Moving, moving, moving.
응? 한 대만 더.
어, 야, 이거 뭐야?
한 대만. 아, 씨발, 평타 때리고.
이쪽? 와, 이거 뭐야? 씨. 아!
그야?
자, 2초, 1초, 시작.
아 씨발 이 새끼 무시하네.
피해주고. 이쪽이요. 뭐야, 왜 이렇게 잘 피해? 피해주고, 이마치.
이 새끼 씨발 왜 이렇게 잘 피하냐? 아!
야, 한 대도 안 맞을게. 한 대도 안 맞을게.
아! 너 새끼야.
오.
아! 야, 너
야, 미안해. 야, 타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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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타임. 야, 타임, 타임 하지 마봐. 오케이?
왜?
아, 아니야, 해.
왜 방금 무슨 왜 타이밍이라고 한 거야?
아, 해도 돼, 해도 돼. 오, 야, 뭐야.
아. 아.
야, 야, 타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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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타임. 타임 하지 마봐, 하지 마봐, 하지 마봐.
왜? 왜?
그, 미안해, 그, 소리 좀, 이상한 소리 좀 내지 말래?
아, 계속하자, 계속하자.
집중이 안 되거든.
어.
자, 자, 6분 55초. 아, 야, 뭐해!
아, 씨발! <laughs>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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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이쪽, 아!
프로응원너님 별풍선 5개 감사합니다.
와! 이쪽, 아, 나이스! 와! 위험했다, 이건.
Seven figures, yeah, you want 'em. So you be told when you bought 'em. Yeah, this music shit is hard, and don't be counting on a fortune, 'cause you are not important. Buy that bottle, oops, you max your card out. Cars and models, acting like you ball out. Feeling awful, living, talking all cloud. Getting payback, why you gotta say that?